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첫 RDA와 첫 기기를 샀는데요. 예, 구성품은 이랬습니다. 마그마와 드랍데드 이 두 개를 샀어요. 예, 겉으로 봐도 이쁘죠? <laughs> 이 박스 안에 이 두 가지를 선택한 이유는 일단 입문용으로 치면은 이 드랍데드와 드랍이 있는데, 저는 뭔가 드랍은 뭔가 밍밍하고 약간 심심한 느낌이 많아서 저는 드랍데드를 선택하였습니다. 예. 그리고 마그마, 제가 부프 드래그 2와 마그마를 계속 고르고 뭐를 살까 생각하고 있던 도중 마그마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드랍데드 안을 열어보면은 이 귀여운 스티커와 사용 방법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사용법 다 보고 안에 또 박스를 보시면은 따로 십자 드라이버랑 육각 렌치, 일자 드라이버가 포함되어 있고, 또 여기에서는 여분의 드립 팁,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드립 팁 여기서 잃어버리면은 다시 새 걸로 바꿔 낄 수도 있다. 예, 추가 고무링과 약간 나사들, 진짜 좋은 구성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자, 이거와 이따 소개해드릴 이 마그마, 뭔가 딱 맞지 않나요? 딱 보고 이뻐가지고 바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약간 제가 장점을 소개시켜드리면은, 예, 맛 표현이 약간 좀 달달한 게 좀 많이 안 돼요. 예, 친구 거의 RD 드랍을 많이 같이 같은 액상으로 많이 먹어봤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약간 맛 표현은 그렇게 나쁘진 않지만 약간 좀 달달한 게 조금 떨어진다고 볼 수 있고요. 이 안에 보시면은, 잠시만요.
이 안에 보시면은 약간 밑에 액상이 있는 이게 받쳐주는 높이가 엄청 낮아요. 예, 그래서 좀 많이 떨어질 수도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좀 그게 좀 안 좋다고 생각은 하는데 뭐 괜찮죠, 이 정도면 뭐. 그래서 제가 이걸 산지 얼마 안 됐는데 버전 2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를 더 사게 되었습니다. 그건 죽토와 콜라보레이션으로 만들어지는 거라고 하는데 요거의 단점을 모두 개선했다고 해서 일단 주문을 해봤습니다. 이 다음에는 마그마를 볼 수 있는데요. 이 마그마 같은 경우에는 박스 진짜 예쁘다. 예, 이 킬 때 딱 이 모양이 나와요. 번개 모양 두 개. 이거부터 예쁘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진짜 뭔가 별로 없어요. 그냥 안이 통통 비어있죠. 통통 비어있고 뒤에 사용 설명서와 제품 인증하는, 정품 인증하는 약간 그런 거 하고 USB선 따로 사신, 이걸로 충전하는 것보다 따로 배터리를 충전하는 게 훨씬 좋다고 들었습니다. 이게 가속 충전도 안 되고 약간 따로 충전한 게 더 배터리가 오래 살고 더 오래 가는 그런 거라고 들어가지고 일단 박스는 이렇게 돼 있고요. 일단 기기를 보시면은 너무 영롱하지 않습니까? 영롱해요. 무늬가 너무 이뻐. 잘 빠졌어. 이거 딱 보면 여기에 마그마 기기를 보시면 이게 파이어 버튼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고 LED 창 그리고 5핀 단자가 보이고요. 이 버튼감도 괜찮은 것 같고 이게 무학이랑 같이 썼을 때 약간 반응도 즉각 즉각해서 반응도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마그마의 사이즈 알려드린다면 이게 87mm의 넓이를 가지고 있고 두께는 48.5mm고 이게 무게가 약간 160g인데 약간 뭔가 묵직하고 무게감이 있어요. 그립감도 굉장히 좋은 편이어가지고 아 진짜 좀 떨어지지만 않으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좀 무겁습니다 이게. 예. 그리고 이게 약간 보시면은 부프 회사의 드래그2와 비슷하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마그마는 이 선택한 이유가 무하량이 더 많으면서 Vaping Award라고 해외에서 여는 대회가 있는데 거기서 1등을 했다고 해요. 예. 2등은 긱페이프 이지스 미니 kit으로 알고 있는데 3위는 처음 들어본데 프리콘 kit이라고 약간 잘 모르겠지만 있다고 하네요. 예. 여기 보시면은 네, 마그마는 컬러 칩이 사용되어서 디스플레이도 full color여서 더 고급진 느낌을 준다고 합니다. 예, 일단 키는 거랑 끄는 건 똑같이 5번 누르면 되고요. 예, 이쁜 이렇게 full color 좀 괜찮지 않나요? 배터리가 없는 거는 좀 제가 배터리 충전을 못 해가지고 이렇게 있고요. 여기에서 더 고급진 느낌을 주고 똑같은 색깔도 변경해도 돼요. 또 이게 예. 변경하거나 약간 다른 거 바꾸고 싶다 하면 여기 세 번을 누르면은 보이시면은 와트 모드, 온도 조절 모드, 바이패스 모드. 이 바이패스 모드는 배터리 힘을 밀어주는 거래요. 더. 예. 근데 이게 약간 안전성에서는 안 좋을 수도 있다고 해가지고 맥 모드는 아예 사용이 안 된다고 들었고요. 여기에 일반적인 모드기가 가지고 있는 기능을 모두 다 가지고 있고 맨 밑에 보시면은 또 컬러가 또 있습니다. 예. 자기가 원하는 컬러로 바꾸실 수 있고요. 여기 보면은 얼마나 폈는지도 나오는데 예, 제가 이미 다 폈기 때문에 이거 잘못해서 한번 눌렀습니다. 여기 0이 됐어요. 예. 그래, 이 정도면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예, 하고 딱 돌리면 딱 돌리고 딱 결합하면 new coil이냐 old coil이냐 물어본데 저는 이걸 했기 때문에 old coil 해주고 와트 플러스 마이너스 정해줘서 vaping을 하면 됩니다. 모두 즐거운 vaping 하시면 좋겠고요. 이 바로 힐베이프 드랍데드의 rebuild 영상을 바로 다른 영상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